パッと晴れやかに咲かせましょう花のように。
이번 역은 모란, 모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시흥이나 단대 오거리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지하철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암사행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수진, 수진역입니다.
This stop is in the door on your right. This stop is Shinheung.
신흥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우리 열차
지금 지금 암사 암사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이번 역은 단대 오거리 남한산성 입구 산성
단대 오 산성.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역은 승강장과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분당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복정, 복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내리실 분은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okjeong. The doors are on your you can transfer to the Bundang line.
우리 열차는 가락시장, 잠실, 모란, 암사행 열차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Amsa. Thank you.
열차 안에는 교통약자, 열차 이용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교통약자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 역은 삼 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가락시장, 가락시장 이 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송파구청역입니다. 송파구청, 강동구청, 천호, 나보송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암사, 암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Amsa. Amsa. This is the last station. Thank you.